오늘날 인간의 무지로 황폐해진 이 지구는 미래 인류의 희망이 될 수 없습니다. 우리 다 함께, 나와 함께 손에 손을 잡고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 앞에 한 형제 자매로서 인류 한 가족의 꿈을 실현하는 그날을 향해 총 진군하기를 부탁하며 축원합니다.
서로의 아픔을 나의 아픔처럼, 서로의 기쁨을 나의 기쁨처럼, 그래서 만들어지는 모두가 위하여 사는 참사랑의 이타적 문명. 그것은 한평생 평화의 어머니로 살아온 한학자 총재의 꿈이자 우리 모두의 소원입니다.